자, 과연 점수는?
<laughs> 이렇게 플래티넘으로 갈 수 없어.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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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나이스!
아, 뭐야! 아, 뭐야! 왜 나이스야? 아, 말도 안 돼! 어, 저 황금 무기 뭐 사죠?
아, 후보 정해봐요. 제가, 제가 딱 골라드릴게요.
딱, 딱 골라줍니까?
네, 제가 진짜 효율적인 황금 무기 진짜 매니아거든요.
오케이. 기다려.
그래서 바로 둔피 산 거 보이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잠시만.
후보 딱 세 개만 정해주세요.
일단 위도우,
위도우. 그 다음에요?
파라, 트, 파라.
파라? 그 다음에요?
아, 네 개 안 돼요, 네 개? 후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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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해주세요.
트레랑 겐지.
아, 일단 겐지는 탈락이고요.
왜요, 왜요?
겐지는 이 평상시에 표창만 변하는데
네.
이거는 뭐 거의 티도 안 나기 때문에.
근데 겐지는 표창 세 개에 이제 질풍참검 하나, 용검검 하나, 이렇게 다섯 개만 황금이잖아요.
근데 평, 평소에 쓰는 거는 그 표창 세 개이기 때문에.
아, 오케이.
아, 그리고 트레이서 일단 후보로 살려두겠습니다.
네.
근데 파라는 탈락이에요.
왜요?
파라의 황금 무기를 볼 수 있다면 그 파라가 못하는 거기 때문이에요.
음, 어, 케이 칠십 제가 만났던 애 같은데?
누구요?
<clears throat> 적팀 케이 칠십.
아, 이번엔 이길게요.
네, 제발요.
<laughs>
<laughs>
숲의 전령 말고 탄소 섬유로 갑시다. 약간 탱키, 탱키해 보이게. 벌써 단단해 보이지 않나요?
바꾸셨어요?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어디 보자.
단단해 보이지 않나요?
어, 오케이, 오케이. 마음에 들어요. 어, 단단해 보여요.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 해야 할 텐 확실하게 처리한다. 유령이 보고
방어 강화. 굳건하게.
죄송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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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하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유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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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유령이
아, 트레이서 있네.
나이스. 오른쪽에 트레. 네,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된다고요?
네, 거점에. 거점에 이렇게 뺏길 순 없잖아요?
어, 힐 밴 대박 났는데요? 물론 상대팀이요.
선생님, 거점을 들어가셔야죠, 오리사가.
<laughs> 지금 바로 갑니다.
오리사가!
<laughs> 바로 갑니다. 바로 가는 중.
아니, 요번에 좀 같이 가고요.
당연하죠.
그 정도는 아시나요?
이거 보세요. 끌어서 이 판을 만든다니까요.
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그쪽으로 가시면 낙사당해요.
네네. 네, 일로 갑니다. 일로 갑니다. 집결, 집결.
네, 네. 자, 다 할 수 있어요. 얼른 모아주세요.
아, 뭐야, 나 죽었어요. 어디서 쏜 거야?
에반데? 나, 나밖에 없나?
또 regroup? 어, 맥크리 잡았다. 맥크리 잡았다. 오케이, 호그컷, 호그컷. 나 한 번만 살려주시고.
이제 가면 돼요. 거점, 거점 가면 돼요.
거점에다 방벽 딱 하나 깔아놓고. 후.
후. 정말 캐리하기 힘들다.
제가 은딜입니다. 이거 딜러 문제가 있다니까요.
이 탱이 못하면 딜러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laughs> 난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거 어떡하죠?
전 아직 작동 중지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 나이스. 갑시다. 안 돼. 이거,
아, 망망.
어, 이거 너무 그거 하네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에게 어울리는 자리로 갑시다.
이게, 그, 이게, 그래서 이런 것도 들고 계속 듣, 듣게만 있 <laughs> 이게 전략인가요?
네, 뭐라고요?
이게 빨리 배치 보게 하고 이제 가시려는 그 전략이신가요?
아, 어, 네, 어, 아, 무슨 소리세요?
<laughs> 아, 좀 억울하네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 진짜 어, 이겨드리려 해도 너무 억제력이 강하셔서.
안 돼.
선생님 어디 계세요?
그럼 거점에 있어요.
뒷라인 물렸거든요?
오, 죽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저 뭐 할까요? 라인 할까요?
어, 호그, 호그.
호그?
호그에서
호그에서 누구 끌어주면 돼요?
아무나 한 명만.
어, 뒤에, 뒤에, 뒤에. 어, 뭐야? 뒤에 호그 궁 썼어요. 이거 이득이라고 볼 수 있죠. 뒤에 호그 있어요. 뒤에 호그 있어요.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있어요.
네.
브리핑 오졌다. 안주. 한번 버텨줘. 아, 뭐야 이거. 잠깐만, 뒤에, 뒤에. 아, 너무 아파. 어, 이거 사나? 어, 살았다.
어, 이게 안 끌려?
내가 피
<clears throat> 굉장히 침착해지셨네요.
네?
<laughs> 굉장히. 아, 그만 때려. 저 일단 숨어있긴 하거든요.
이게 널 치유할 거다.
가는 중, 가는 중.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그 맥클이 날렸는데. 호그 궁으로.
선생님 혹시 맥크리 궁 맞고 죽었어요?
<laughs> 아니요? 맥클이 공격. 와, 뭐야. 근데 이렇게
자, 과연 점수는?
이렇게 플래티넘으로 갈 수 없어.
두둔. 두둔, 두둔, 두둔.
나이스!
아, 뭐야! 아, 뭐야! 왜 나이스야? 아, 말도 안 돼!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어, 아, 이지하다, 이지해.
와. 와, 미쳤다.
이- <laughs>
아, 아, 그, 아, 으아. 아, 이 서포트 애들이 진짜 이거 다 조져버려야 돼. 아,
아, 이지하군요.
안 돼.
<laughs>
안 돼.
승리한 게임은 이지만.
아, 선생님, 계속 하시죠?
당연하죠.
어, 설마, 아,
<laughs>
돌격하세요, 선생님. 설마 배치충 그런 거 아니죠?
아, 당연하죠. 근데 지원이 하고 싶네요.
아, 안 돼! 안 돼! 저리 가.
알았어요. 그럼 공격으로 갈게요.
공격을 가신다고요?
네. 이게 제가
아, 나 이러, 나 이러다, 이러다 힐러 점수 진짜 골드 가겠어.
아, 무슨 소리예요. 이거 무- 제가 돌격하는 것보다 공격하는 게 훨씬 나아요.
선생님.
<laughs> 손절하시는 건가요?
빠데나 하시죠?
안 돼요. 무슨 소리예요. 배치 봐야 돼요. 저 공격해요. 지원해요.
선생님, 진, 이거, <laughs>
<laughs>
아,
저 대기 중. 아무거나 대기 중.
아, 탱 잘하시니까 탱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 공격을 해가지고
네.
메이 이런 거 해주면은 오히려 더 좋아요.
네. 아, 그럼 공격하세요. 아휴, 아니야, 근데 너무 늦게 잡히는데.
오케이. 그럼 지원? 아, 늦게 잡히는 건 별로 상관없어요.
전 피방이라 상관 있어요.
안 돼. 그러면은 <laughs>
탱 하시죠?
네?
탱 하시죠?
아,
아, 쫄?
창문을 열어놨나? 바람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아, 바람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아, 기계 뭐, 아, 기계 하지 마. 아, 씨.
그러면은 어쩔 수 없다. 이건 그 밖에가 너무 추워가지고 손이 좀 굳어가지고 힐러 해야겠네요.
아, 네. 뭐 해야겠다고요?
힐러 해야겠네요.
힐러요?
아, 공격이나 힐러 둘 중 하나.
아니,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오케이.
네. 그래요.
혹시 그 힐러 역할, 지원 역할군은요.
네.
그 <laughs> 버리는 용도인가요?
당연하죠. <laughs> 제가 진지했으면 했겠어요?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세요?
일단 공격도 딱 삼천 찍고.
아, 잠시만.
근데 어떻게
아, 이것도 하이트 잡히는 거 아니야? 고래라서? 공격도?
이게 근데 제가 십칠 시즌 하고 지금 십팔 시즌, 지금 십구 시즌이죠.
아, 이거, 아, 이거 삼천 잡힐 것 같은데?
지금 십구 시즌 아니에요 지금? 어, 잡혔네.
선생님. 아니요, 제가 취소한 거예요.
아니네. 왜요?
이거 아무래도 삼천 잡힐 것 같아서.
그러면은 제가 치킨으로 올까요?
네.
치킨으로 오면은 즐김 가능하긴 한데 이건 진짜 빡겜이었거든요.
네. <laughs> 맞아.
<laughs> <laughs> 알아두셔야 돼요.
아, 물론, 아니, 물론 빡겜이셨던 거 알죠?
이거 진짜 진지 빡겜이었거든요.
그, 그게 빡겜의 그 실력이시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그건 알죠.
일단은 제가
그게 지한 씨의 한계인 거 제가 알죠.
제 탱 점수가 선생님보다 삼십 점 정도 낮기 때문에 이십구 점 정도 낮기 때문에 탱커는 이십구 점 정도 선생님이 더 잘하는 걸로 합시다.
네네네. 네, 저한테 안 되시네. 네?
<laughs> 선생님은 저보다 이십구 점 정도, 한 두 판 정도 차이로 좀 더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아니, 그 왜냐하면 말고 다른 아이디 없어요?
있죠.
그거 왜 안, 안 와요? 그걸로 왜 안 와요?
어떤 거, 너, 어떤 거요? 너무 많은데?
뭐 도화도 있을 거고.
도화, 도화 이것보다 높아요.
아, 진짜요? 아, 그래서 이걸로 같이 하고 있는 거구나.
네.
<laughs> 좀 낮은 거 없어요?
낮은 거 있, 있긴 있는데,
아, 그럼 일단 제가 치킨으로 들어올게요.
예, 예, 오세요.